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니까요. 어, 한 달 보름? <laughs> 음, 예, 예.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에 그런 말이 많잖아요. 역마살이라든지 도화살 어떤 건지 정확히 알고 싶어요.
네.
역마살 먼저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역마는 분주하게 막 돌아다녀요. 사방팔방 돌아다녀야 되고 나쁜 일도 많이 끼고 그리고 어, 귀신이 동조하면은 귀신도 달라붙는 게 역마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막 쉴 새 없이 돌아다니는 게 역마살이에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러니까 사방팔방 돌아다니는 게 역마살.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니까 귀신이 달라붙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역마살이 약간 무서운 거죠. 그런 사람도 타고난 게 되게 많아요.
그럼 고칠 수는 없는 거예요?
역마를 풀어내야겠죠. 무슨 일을 조그맣게 하든 큰 일을 하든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다양하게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풀어내든가 아니면은 자기 스스로가 그거를 돌아다닌 거를 자제를 해야 되는데 역마는 자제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
자기도 모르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게 좋거든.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싸돌아다니고 어떨 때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막 돌아다닐 때가 되게 많아요. 그게 역마살이라고 해요.
그럼 보통적인 여행가 분들은 역마살이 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거의 그런 분들이 역마살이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도 가고 저기 가도 다양하고 구경하게 오히려 그런 분들은 더 낫죠. 사발 그냥 돌아다니는 분들도 많지만 또 여행적으로 그런 것도 역마가 있기 때문에 돌아다니는 거예요. 한 서른 몇 살 정도 된 친구가 있어요. 어, 그 친구가 가만히 집에 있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 어떻게 돌아다니면은 어떨 때는 강원도에 가 있어요. 어떨 때는 또 여행을 가 있어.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자기 일이 분주하다 보니까 막 밑에 내려갈 지방 내려갔다가 하루는 강원도에 갔다가 몇 군데를 돌아다니는 경우도 제가 봤어요. 그런 거 보고 아, 저 역마는 진짜 내가 자, 진짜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도 앉아 자기 스스로가 되게 즐겨해요. 그래서 그거는 즐겨하기 때문에 내가 잡아두면 더 토끼니까 그런 거는 자연적으로 그냥 내버려두는 게 제일 좋을 거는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친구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자기 일을 하고자 하는 걸 지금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도화살은 어떤 거예요?
그런 거 왜 밤에 일하는 분들이 도화살에 많이 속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자기가 누리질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를 제가 알고 있고 그것도 막말 우리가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누구는 그런 걸 하고 싶어서 할 수 있, 하겠어요. 자기가 타고난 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 쪽으로 빠지는 거고 어쩔 수 없으니까 밤일을 해야 되는 거고 어쩔 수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누구는 무당이 되고 싶어서 무당을 하겠어요. 그분들도 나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도화살이 그러다 자기가 즐기면서 하면은 나쁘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호색한다. 왜, 왜 흔히 예분들이 말하는 게 있잖아. 그런 거를 밝히는 분들 아니면은 하여튼 어떻게 설명을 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종류. 난 나쁘게 생각은 안 해요. 도화살은요. 솔직히 얘기해서 자기가 타고난 거를 억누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가는 또 그거에서 또 어, 벗어날 수는 또 있거든요. 계속 그렇게 한, 그렇게 살지는 않으니까.
병신살은 어떤 건가요? 제가 이거는 진짜 거의.
음, 그렇죠. 병신살은 어, 을사생이 있고 을미생이 있고 기사생이 있으면 누구나 병신살은 붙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그러니까 그런 게 많다 보면은 어, 병신살이라는 건 항상 몸이 아파요. 어디가 내가 어디가 아픈지를 몰라. 근데 항상 몸이 아프고 항상 어딘가 모르게 항상 지쳐있고 그게 병신살이에요. 병신살일 때 무서운 게 딱 또 있어요. 병신살이라는 자체는 내 몸을 주관하지는 못하거든. 나도 모르게 아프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근데 변명은 병원에 가서 나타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병신살 어떻게 보면 신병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과에 속해요. 그래서 그거를 어, 잘 알아야 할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병신살하고 우리가 신, 신에 대한 그런 병하고 헷갈릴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진짜 착각해서 신을 받으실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몸이 아픈 거 아프다 보면 누구나 다 어? 너는 신병이야 하기보다는 병신살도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그거를 더 고려해봐도 나쁘진 않을 거는 같아요. 병신살도 마찬가지로 어디에서 묻어와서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풀어내고 나서 어, 이것도 예방이 안 돼. 그러면 신병으로도 간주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병신살의 아픔은 그 굿 같은 걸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굿도 해야 되고 웬만한 푼 거는 다 풀어야 되거든요. 조상에서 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풀어내야 되고 그다음에 이게 있어요. 신병이라 해서 누구나 다 몸이 아픈 건 아니에요. 금전적인 것도 세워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집안이 다 하락, 하락세로 다 내리막길을 곤두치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자식, 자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병신살하고 그거를 잘 분간해서 여러분들이 어, 무조건 다 내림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걸 잘 분간했으면 좋겠어요. 병신살과 어, 신병이란 그 자체하고. 예.